에? 아, 서포? 쉔포터나 가자, 그러면. 힐쉔 가겠다, 일단. 이렇게 가서 힐쉔 가야겠다.
전진하겠다. 그리 가겠다.
와, 까비네, 이거.
논란의 여지가 없군.
되냐? 좋았다, 좋았다, 좋았다. 스펠 다 빠졌네? 생각해보니까 이거 스펠 체크를 좀 해주긴 해줬어야 했을 것 같은데, <laughs> 내가? <laughs> 몰라. 아이, 몰라. 그냥 가버렸. 방어막이 몇 초야? 3분짜리네? 언제 빠졌어? 4분.
그리 가겠다.
일단 막아주고. 오케이.
조심스럽게 나아가라.
와, 까비요. 와, 딱 그냥 기동 차이만 그냥 뭐 다 맞아주는구만. 아, 기동 차네 그냥. 니달리가 어디 있는지 안 보이거든요? 섣불리 못한다, 그래서 이거는.
즉시 하겠다.
와! 야! 야, 나 죽는 줄? 애들이 도발이 좀 기똥차게 맞는데, 애들? 그리고 이제 궁극기 가속이 없기 때문에 쿨감신 한번 가지고, 도발은 뭐 쿨 괜찮고.
조심스럽게 나아가라. 소리 없이. 즉시 하겠다.
<laughs> 아이고야, 아이고야, 아이고, 어떡해. 이거 어떡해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야. 요거는 좀 미스인데, 이러면. 그래도 나름 게임 괜찮은데? 저는 천천히 가볼게요. 계속 천천히. 아, 이거 말버릇인가봐. 뭐 천천히 한다, 뭐 한다.
겠다. 논란의 여지가 없다.
어? 막아. 산테가 근데 세긴 하겠는데 그래도 이 정도는 아니지 않나?
조심스럽게 안정된 발걸음으로.
안 죽어? 천상의 이 가지고 팔고
소리 없이.
돼 이거? 나이스!
대치한.
애들 잘한다. 좋았다. 오케이, 고생했다. 뭐지, 게임이 이렇게 쉬워졌냐 갑자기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싸가지 없네. 아, 들켰네. 내 포션 빠졌고. 아씨, 한 대 맞으면 좋긴 한데.
퍼스트 블러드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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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You don't have flash. Right, alright, alright? Ha, ha, bitch! <laughs> 아, 쏘리요. 죄송합니다. 유치가 진작 켰어야 돼요. 맞으면서 도란의 방패랑 재생의 바람 이제 터트리고 한 대 맞고 집 갔다 올게요 그냥. 괜히 이제 주접 돌다가 죽을 것 같아. 어차피 거북태세는 좀 빡세서. 거북이 진짜 지지긴 한다. 이렇게 착취. 아, 아프다. 아, 진짜 아파. 개사기 아니야. 아, 유지력이 미쳤어. 우디르. 아, 진짜.
까비. 야, 이걸 참아? 이걸 참았다고? 너 좀 친해. 이 친구 좀 친해요. 네. 와, 야, 개새, 야! 와, 진짜. 개사기긴 하다, 저거. 이거, 이런 밤이가 의미가 있을까? 생각 좀 해볼게요. 아, 헐. 얘네 합이 안 맞았다. 아니, 이 새끼 진짜, 씨. 아니, 쉔보다 보호막이 높아. 아, 많아. 진짜 나, 씨, 어이가 없어. 보호막을 메커니즘으로 탱커를 하는 애보다, 아니, 더 많아, 보호막량이. 일단 지금 이 핵심은 만약에 쉔이 우디르를 이긴다, 그러니까 잘 싸우면 이긴다 할지라도 지금 상황에서는 제가 힘으로 눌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으니까 더 이상 내 라인에 투자할 생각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팀을 더 봐주고 팀이 더 이제 성장하게끔 해주는 게 더 베스트다 라고 생각합니다. 예? 진짜 나 게임 너무 하기 싫다 이런 거. 아, 씨! 죄송해요. 잠시만요. 아, 순간 웃겠네. <laughs> 아, 진짜. 아니, 스트레스 받는다, 게임 그냥 진짜. 욕을 하면 안 되는데, 피업이랑 보호막이 다 된다고? <laughs> 아, 진짜. 아, 씨, 의도치 않게 욕이 나와버렸네.
진정해.
어! 아이고.
원래 롤이 화나게 하는 게임이잖아요.
아, 바로 진행됐습니다. 인정합니다. 아, 너무 좋습니다. 팀도 잘해. 우디르도 땄어, 심지어. 끝났어. 이번 판 여한 없다이. 이기면 생길 것 같긴 한데, 아, 지면 요마수로 게임합니다. 제발. 제발, 나 여기 가야 돼, 난.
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갈라진 하늘 떴는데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아, 어쩔 거냐고. 너 이제 피업? 하게 안 둡니다. 나도 이제 맞딜이 세기 때문에 하게 안 둡니다. 갈라진 하늘이다. 너 이제 피업하게 안 냅둔다 내가. 절대 안 되지. 절대 안 돼요 우리 친구. 절대 안 돼요. 와, 갈라진 하늘 맛있다. 여전히 맛있다 얘는. 뭐 어쩔 건데. 나 피업해. 그리고 도발 기다렸다가 들어가. 딜 다 때려봐 그냥. 또 피업해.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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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일단 빼. 강화 맞춰. 갈라지 하나 터뜨리고. 하! 아! 야, 그래도 안 돼? 아, 근데 좀 너무하긴 한다 이거. 근데 챔프가. 아, 근데 템이 그래도 갈라진 하늘인데? 리안들이라서 진 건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우! 어우 맛있어! 어우 맛있어! 어우 맛있어! So delicious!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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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쉔의 세계! 쉔의 세계! Easy. Easy cut!